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자신의 내면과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신의 내면과 소통한다는 것은 무의식과 소통한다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내면의 영, 상위자와 소통을 한다는 뜻도 되고요. 그런 상태가 되면 수호천사와 대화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영적인 메시지를 듣는다는 것이 무속인이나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 마음이 깨끗하게 비어있고 열려있으면 누구나 가능한 것이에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남의 말을 잘 들어줄 수 있는, 경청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남의 말을 경청해라, 잘 들어줘라 이런 얘기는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 여러분이 매일 보는 가족이나 친한 친구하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줄 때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 그대로 다 들어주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맞는 말이야 이렇게 공감을 해줄 수가 있나요? 우리는 대부분 이야기를 듣다가 그건 아니야, 중간에 자꾸 말을 가로막고 다른 얘기 하고 싶고 나만의 판단이 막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올라오는 온갖 잡념들을 다 내려놓고 마음을 확 비워놓고 저기 있는 맑은 파란 하늘처럼 아무것도 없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처럼 또는 맑은 호수에 산과 나무의 모습이 그대로 비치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 비춰주기만 하는 모습, 그런 마음 상태가 되어야 상대방의 말과 감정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더라도 그 사람이 느낀 것을 100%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최대한 그것에 가까워지는 거죠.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이나 나의 내면의 말이나 영적인 존재들의 말이나 이런 메시지들을 가급적 있는 그대로 수신하기 위해서는 내 머릿속에 있는 온갖 잡념들, 계산하고 판단하는 생각들, 이런 에고적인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게 어렵죠. 이 에고가 왜 살아있느냐면 두려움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이 육체가 나이다라는 생각에서 나옵니다. 이 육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많은 계산을 합니다. 원시시대에는 맹수나 자연에 대해서 우리가 대항을 했지만 우리 인류가 더 이상 야생에 살고 있지 않지만 이제 사회 안에서 사람들을 대했을 때 내가 손해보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최대한 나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이 머리가 계속 돌아가는 것입니다. 계산하고 판단하는 생각을 내려놓기 위해서는 이 두려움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두려움을 내려놓으려면 이 육체가 나이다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진정한 나라는 것은 영적인 존재이다 라는 자신의 영혼에 대한 자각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자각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체이탈이나 자각몽 상황에서 그게 정확하게 인식이 되거든요. 내 몸에서 내가 나와서 잠자고 있는 모습을 내가 보고 있는데도 분명히 내가 생각하고 인식하는 능력이 살아있거든요. 육체를 벗어나서도 나는 존재하는구나. 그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죠. 그런 것을 유체이탈 또는 임사체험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요. 그렇게 직접적으로 육체에서 벗어나는 체험이 아니더라도 지속적으로 명상을 한다면 자신의 의식을 느끼게 되잖아요. 명상을 하면서 나는 누구인가를 계속 관찰한다면 이 생각이나 감정은 흘러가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의식, 그것이 나이구나. 진정한 자아가 무엇인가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의식에 대한 영적인 자각이 점점 더 강해지고 명료해진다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멀리서 관조하고 알아차림할 수 있는 능력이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근본적인 두려움이라는 것도 본래 나의 것이 아니고 우리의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조상들, 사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의 무의식에 있던 것들이 나에게 옮아온 것이죠. 원래 내 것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내가 영적인 존재이구나. 이 두려움이란 것은 본래 실체가 없는 것이구나. 이런 것을 자기가 좀 더 깊게 자각할 수 있을 때 두려움은 점점 더 사라지고 우리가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두려움이 줄어들면 다양한 상황을 우리가 자유롭게 체험할 수 있는 자유도가 높아지게 돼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무엇은 좋다, 무엇은 나쁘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고 좋다, 싫다를 나누는 생각이 두려움 때문에 오는 것이죠. 그 두려움 때문에 자아를 유지하기 위해서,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머리에서 끊임없이 계산하고 판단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영적인 자각을 좀 더 강하게 하는 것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명상하고 알아차림하고 자아 성찰하고 살아가면서 점진적으로 되는 것인데요. 우리가 컴퓨터로 롤플레잉 게임을 하다가 캐릭터가 죽잖아요. 그런데 죽었는데 내가 막 괴롭고 그렇진 않죠. 죽었으니까 다시 태어나서 또 게임해야지. 게임 안에서 죽든지 태어나든지 힘든 일이 있든지 좋은 일이 있든지 좋고 싫음을 나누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다 즐기면서 살아가죠. 그것이 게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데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현실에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기는 하지만 이것이 나의 아바타이구나. 나의 영이 이 육신을 입고서 살아가고 있구나. 이것을 자각하면 우리가 컴퓨터 게임 하는 것처럼 이 삶이 흥미진진해지고 좋고 싫음을 그렇게 정확하게 나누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기를 잘하고 괴로움에 빠져서 살아가고 이 현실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것을 그냥 게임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생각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이게 가상현실이니까 마음대로 살라 그런 뜻은 아니고요. 분명히 인과 법칙이 존재하니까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되죠. 하지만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작은 일 하나하나에 집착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자신의 내면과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요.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자각을 점점 더 많이 하게 되고 두려움에서 점점 더 벗어날 수 있을 때 우리 머리에 있는 온갖 판단하는 생각들, 잡념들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나의 모습이든지 다른 사람들의 모습이든지 있는 그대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존재하는구나 라는 것이 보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존재들의 모습, 있는 그대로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이나 수호천사와 소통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경청하는 연습이 먼저 되어야 하는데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경청할 수 있으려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경청하는 법을 알아야 돼요. 자신의 무의식을 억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하고 포용할 수 있는 연습이 되어야 다른 사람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겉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이래야지, 이게 옳은 거지 이런 생각들 말고요. 내 마음속의 진심은 무엇인지, 나는 진짜 뭘 하고 싶은지 자기 내면을 봐야 되겠죠. 자신의 무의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이해하고 포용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마음속에 있는 잡념을 점점 덜어내고 무의식을 해결할수록 내면에 있는 자신의 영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되고 영적인 자각이 강한 상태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글을 쓰는 시간 또는 명상을 하면서 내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는 시간, 나 자신과 대화를 하는 시간을 하루에 10분이든 20분이든 가져보세요. 내가 오늘 사람들 앞에서 괜찮은 척 했지만 사실은 내 마음은 좀 속상했어. 그 마음에 있는 것들, 내가 억눌러 놓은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다 표출해서 말로 하시든지 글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경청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그런 일이 많잖아요. 그 사람의 모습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제가 아까 게임 안에서는 죽는 것이 두렵지 않다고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모습도 이게 가상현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전혀 밉거나 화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모습도 나와 막 밀착되어서 생각하지 말고 좀 관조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나 나랑 감정적으로 끈끈한 사람일수록 그냥 그 사람을 한 사람의 사람이구나, 이 우주 안에 존재하는 하나의 존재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것만이 옳고 이렇지 않은 사람들은 틀린 거야, 이렇게 편협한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고 그럴 수 있지 하고 다양한 모습을 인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책을 많이 읽은 사람들이 그렇더라고요. 특히 소설책을 많이 읽었던 사람들 또는 영화를 많이 봤던 사람들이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들을 봤을 때 그럴 수 있지 하고 멀리서 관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됩니다. 그런 것은 어렸을 때부터 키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소설을 많이 읽는 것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수백 권을 읽어야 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가끔씩 한 권씩 보더라도 아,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여러 가지 경우들을 우리가 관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이런 심리 상태에 있었고 이런 판단을 했고 이런 행동을 했구나. 다른 사람의 삶의 모습을 관찰하고 들여다볼 수 있는 것만으로 우리가 좀 관조적인 시각이 됩니다. 너무 실용적인 것만 중시하는 사람들은 소설책, 시 그런 거 뭐하러 읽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문학작품을 읽는다든지 영화를 보고 이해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 사람의 삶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소설책을 보든지 웹툰을 보든지 영화를 보든지 할 때 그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이상한 행동을 해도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막 진심으로 분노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 현실에 대해서는 이게 너무 나랑 밀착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나의 가족이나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의 모습을 봤을 때는 관조적으로 보기보다는 자꾸 감정이 올라오고 반응하고 그런 관계가 되기 쉬워요. 이런 현실의 삶 속에서 우리가 관조적인 시각을 연습하려면 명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보세요. 가장 쉬운 것은 죽음에 대한 생각이고요. 우리 자신이 언젠가는 세상을 떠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사소한 거 가지고 미워하고 싸우고 이게 뭐가 중요한가 그게 보이게 되죠. 지금 무엇이 중요한가, 내가 과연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의 삶이 한정되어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시각을 연습하기 위해서 실제로 멀리서 바라보는 시각적인 상상을 해보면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영혼이 빠져나가서 하늘 위에서 지구를 내려다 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내가 아는 사람이든지 모르는 사람이든지 수많은 사람들의 삶이 그냥 각자 존재하는 개인 개인들의 삶으로 보일 뿐이에요. 그렇게 바라본다면 나라는 존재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이구나. 그리고 내가 아주 미워하는 저 사람 또는 내가 아주 좋아하는 저 사람, 저 사람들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구나. 그런 식으로 좀 더 객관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아이들이 개미집을 파헤치는 놀이를 하는데 개미들이 열심히 먹이를 물어오고 새끼를 키우고 이 개미들이 막 사는 모습이 보이는데 내가 저기 있는 저 개미만 특별한 개미로 보이진 않죠. 다 똑같이 보여요. 인간을 바라보는 신의 시각이 그런 것입니다. 누구는 잘났고 누구는 못났고 이런 생각이 없어요. 우리가 개미들을 봤을 때 느끼는 것 또는 새들이 날아가는 것을 보고 느끼는 것 마찬가지로 인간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 사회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나는 지금 나의 삶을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특별해 보여요. 그리고 나와 관련이 있는 가까운 사람들도 굉장히 특별해 보이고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집착을 가지면 자신에 대한 생각을 투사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고 조종하려고 합니다. 게으르게 살면 안 돼. 열심히 살아야 돼. 그게 바른 삶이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가 좀 게으른 모습을 보았을 때 자기를 미워하게 되고 그 모습을 투사해서 게으른 사람을 봤을 때 미워하게 되죠. 그런데 사람이 휴식을 하든지 열심히 일하든지 사실은 그게 어떤 게 좋고 나쁜 게 있는 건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은 예의가 바르고 어떤 사람은 무례하고 어떤 사람은 정직하고 어떤 사람은 거짓말을 잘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은 좋고 무엇은 나쁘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것은 단지 우리 뇌에서 내리는 판단일 뿐이고요. 이 판단은 어디서 온 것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알려준 거죠. 우리가 태어나서 사회에서 습득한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사세요 이런 뜻으로 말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바라는 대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필요는 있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고 해서 우리가 미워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봤을 때 저 사람은 뭐가 이상해, 뭐가 잘못됐어 이런 판단들이 올라오지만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나는 이런 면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반대로 볼 수도 있겠죠. 사람들의 가치관과 생각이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이 답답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를 답답하게 바라보고 그 사람의 가치관에 의해서 고정관념에 의해서 그렇게 보이는 거죠. 자신의 색안경에 따라서 다르게 인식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근본에 있어서 모든 존재들은 있는 그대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을 바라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죠. 비가 오는 날은 왜 비가 오냐 그리고 하늘한테 화를 내지 않죠. 겨울에 추우면 왜 춥냐고 화내지 않고 꽃이 시들었을 때 왜 시들었냐고 화내지 않죠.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감정이 올라오는 것들, 그 모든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다 그르다 이렇게 판단할 것이 아니고 비가 내리듯이 꽃이 시들어 버리듯이 감정이 올라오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옳다, 이것만이 옳다라는 생각에 빠져 있으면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계속 판단하는 생각이 올라옵니다. 저 사람은 좀 부족한 면이 있구나. 저 사람은 왜 이런 걸 모를까? 상대방의 단점만 계속 눈에 들어오는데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은 그것이 옳은 것이기 때문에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상황이든지 그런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토론이 안 되는 이유가 그것인데요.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무조건 옳고 당신은 나와 다르게 생각하니까 무조건 틀린 거야. 그런 상태에서는 대화, 소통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대화라는 것은 내가 절대적으로 옳다 이 생각에서 벗어나야 돼요. 나는 나만의 의견이 있지만 그 사람도 그 사람만의 의견이 있을 수 있지. 그리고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눠보고 자신의 생각을 좀 바꿀 수도 있고 그런 여지, 가능성을 남겨두어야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배우자가 무엇 때문에 서운하고 속상했다라고 말을 할 때 그게 왜 속상할 일이야? 그거 참 이상하네? 이렇게 말을 한 적 있나요 혹시? 그건 내 입장에서 판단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런 감정을 느꼈다는 것은 있는 그대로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걸 공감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공감할 수 있는 것은 내 입장에서 이것이 옳다, 이것이 맞다라는 생각들을 다 내려놓아야 가능합니다. 마치 내가 영혼 상태에서 그 사람에게 빙의가 된 것처럼 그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가서 체험을 하는 것처럼 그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 사람의 귀로 듣고 그 사람의 마음으로 느끼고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해보세요. 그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느꼈구나라는 것을 상상을 했을 때 그것이 옳다 그르다 이렇게 판단할 영역이 아니죠. 그냥 그렇게 느꼈구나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설이나 영화를 볼 때는 나를 잊고 그 이야기 속으로 온전히 몰입하잖아요. 내가 마치 그 주인공이 된 것처럼 느끼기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삶 속으로 내가 들어가야 합니다. 몰입해야 합니다. 내 입장에서 부모님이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지 못했지 하고 미워하기보다는 부모님의 삶 속으로 내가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살아오면서 이런 면이 좀 힘들었겠구나, 그런 면들이 보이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린 아이들이 떼를 쓸 때 아이를 이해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배우자가 나를 힘들게 할 때 저 사람이 왜 저런 모습을 보일까에 대해서도 감정적으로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자기의 온갖 고정관념, 판단, 집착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몰입해서 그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계속 해보신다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경청하는 능력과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 그런 것들을 키울 수 있다면 나 자신에 대해서도 이해와 공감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이것은 동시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에고를 내려놓고 사람들의 모습, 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할 수 있을 때, 그렇게 열린 마음이 될 수 있을 때 우리의 잡념들이 조용해지고 생각이 잠잠해지고 그런 상태에서 우리 내면의 영적인 자아로부터 직관과 영감이 올라와서 살아갈 수 있게 되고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바로바로 쉽게 판단이 내려집니다. 나의 판단이 에고에 의한 것이냐 참나에 의한 것이냐, 그것은 한 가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에고의 판단은 근본적으로 두려움에서 올라오는 것이고요. 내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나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판단하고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에고에 의한 것입니다. 에고에 의한 생각은 또 결과에 연연하고 좋고 싫음을 나누는 것이고요. 참나에서 나오는 생각들은 내면에 있는 순수한 의지, 열정, 사랑 이런 것에서 나오게 됩니다. 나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대로 판단을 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되든지 그 결과에 대해서 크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은 내면과 소통하고 수호천사와 이야기하는 방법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다 이 얘기 저 얘기가 다 이어지게 되는 거였어요. 제가 좀 복잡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여러분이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자각을 항상 하고 살아가면서 나의 모습과 다른 사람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포용하고 그리고 자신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자연스러운 의도에 따라서 살아갈 때, 내면의 직관을 따라서 살아갈 때 자신의 내면과 소통하면서 편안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